자, 메일이 2개 나왔다. 창고 정리. 안녕하세요. 짧게 용건부터 말씀드리자면 창고 안 정리를 좀 하고 싶어요. 모든 박스와 쓰레기, 오래된 타이어를 다 버려주세요. 창문도 닦는 걸 잊지 마시고요. 안에 공구류는 그냥 건드리지 않으시는 게 좋겠어요. 물건을 건드리면 남편이 그닥 좋아하지 않고 나중에 찾기도 어렵다고 하네요. 안부 전합니다. 카롤리나 코발스카. 얘하고 밑에 그 라디에이터? 라디에이터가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일단은 이걸 안 해봤기 때문에 창고 안 정리를 안 해봤기 때문에 창고 먼저 해볼게요. 창고가 이쪽 아닌가요? 이쪽이 창고 아니야? 이쪽은 차고야? 이쪽 청소해야 되는 거 맞죠, 저? 아우, 더러. 일단 먼지를 닦으면서 들어갑시다. 아, 이거 타이어 자국도 다 닦인다. 아, 일단 전체적인 view를 보면 공구를 건드리지 말고 쓰레기를 버리는 쪽으로. 따로 공구를 들어 올려서 제자리에 놔두고 그러지 않아도 되겠네요. 쓰레기 버리고. 자전거 정도는 세워놔야 되겠죠? 좋아, 일단은 이거 쓰레기 버리기 전에 먼지 닦고. 쓱싹 쓱싹 쓱싹. 근데 닦는데 그렇게 오래 안 걸려서 진짜 다행이다. 닦는데 오래 걸리는 게임들이 종종 있어서. 외계인 시체 청소하는 게임이 그렇죠. 발걸음 생기고 그러니까. 진짜 엉망이죠. 재미는 있는데. 창고가 이 지경이 되면은 세차하고 차를 다시 몰고 들어가면 차가 다시 더러워지겠다. 아, 이거 또 두 칸으로 되어 있네. 안 와. 고 차고 문을 한번 닫아볼까요? 차고 문 쪽에는 더러운 거 없겠지? 대충 닦았으니까. 이거 열 수가 있어? 이걸?
공구만 안 건드리면 되는 거니까 이 통은 똑바로 해놓도록 할게요. 이 위치에 놔두는데 그냥 방향만 똑바르도록 요렇게. 스킬 나왔다. 미니맵 내 먼지, 빠른 청소. 이걸 하는 게 낫겠죠? 이거를 하나를 끝까지 업그레이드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근데 하다 보니까 너무 만족스럽다. 이거는 새 타이어인 것 같고. 자전거 2대. 쓰레기가 움직이기도 하는구나. 자전거 2대 놔두고 버리고 버리고. 근데 타이어를 이렇게 자주 바꿔? 타이어를 이렇게 자주 바꿀 필요가 있나요? 좀 빨리 청소하는 것 같다, 진짜. 업그레이드 하니까.
이게 새 게 있고, 아니, 새 거 아닌 게 있고 이런 건가? 아, 다 버리면 되는 건가, 그냥? 아, 요것들은 새 거구나. 아, 이거도 겹치게 놔두고 싶은데 딱. 아니면 여기 놔둘까? 위에. 여기 놔두자. 아, 창문도 딱 그랬지? 이. <gasps> 아, 이게 나 마우스 가는 대로 하는 거구나.
이 부분 남기면 안 되고.
아, 이건 좀 답답하다. 아, 이건 아닌 것 같아. 다 닦였나? 아, 다 닦았네요. 다 됐다, 다 됐다. 끝! 100% 주문. 아, 5,340원밖에 안 줘, 돈을. 최저시급이 지금 7,530원인데, 이 사람아. 너무한 거 아니냐? 태블릿에서 갤러리 탭을 사용하면 하드디스크의 이미지를 불러와 게임 내 포스터 또는 벽걸이 사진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오, 좋네, 이건. 카메라 탭을 사용하여 게임 사진 촬영을 하고 디스크에 저장해보세요. 이건 좋은 팁이네. 나중에 액자를 바라는 그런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야. 대충 아트도 대충 걸어주세요 하는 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보자. 또 누구 어떤 의뢰가 들어왔을까? 새로운 가족을 위한 준비, 화사한 변화. 화사한 변화가 더 끌린다. 봉주르, 제 집을 좀 더 아티스틱한 분위기로 꾸며보고 싶어요. 거실의 벽을 아마란스 컬러로 칠해주시고 다른 벽들은 예술적인 회색이면 좋을 것 같아요. 거의 까먹을 뻔했네. 파손된 전기 콘센트도 좀 교환해 주시겠어요? 맥시, 아만다 존슨. 아마란스 컬러가 보라색을 말하는 건가? 내가 아는 아마란스라면 보라색인 건가? 축하합니다. 새 공구 옵션을 언락하셨군요. 이제 브러쉬로 벽을 칠할 수 있습니다. 태블릿 내 상점에서 페인트를 사기만 하면 됩니다. 아, 보자. 방을 칠하라고. 설비 조립하기. 이 방에서는 설비를 조립할 수가 있네요. 먼저 문을 닫고 이걸 말하는 것 같은데 조립을 이걸 뺑글뺑글 돌리면 나옵니다. 아, 이게 새 건가? 이걸 길게 이거 그냥 아무 색이나 하면 되나? 덮고. 아, 콘센트 정도는 내가 가지고 다니나 봐. 저걸 소지를 하고 다니나 봐. 설비 조립하기. 황금손 스킬을 해서 이용하실 수 있다고? 미장 작업, 빠른 설치. 설치는 재밌는데 미장 작업이 조금 걸릴 느낌인데. 아마란스와 그레이로 이 방을 이제 칠을 해야 하는데 아마란스 컬러가, 아, 이걸 말하는 거구나. 아마란스 컬러 지금 구매. 들고, 아, 이렇게 한 벽면을 이렇게 색칠을 할 수 있구나. 아, 벽면이 됐네. 아, 이런 거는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있구나. 아티스틱한 느낌으로. 제가 생각하고 있는 구도는 문이나 창문 근처에 이제 아마란스 색을 칠하고 나머지는 회색으로? 이게 너무 그냥 빨갛기만 하면은 눈이 아플 것 같아서 이게 좀 귀찮구나. 이거를 어떻게 보면 좀 재밌는 부분이긴 한데 칠하고 다시 붙이고 칠하고 다시 붙여야 되니까.
됐다. 문 근처는 다 아마란스색이고 창문이 있었는데, 아, 창문 근처 이게 용량에 한정이 있어가지고 여기랑 여기랑 한 면을 더 발랐네. 이따 회색으로 덮읍시다, 저건. 되게 금방 쓴다. 이거 한 통 가지고는 안 되겠는데? 다 쓴 건가? 벽면은 다 된 것 같고. 와, 진짜 섬세해야 되는구나. 아마란스색 한 통 더 사야 되겠는데? <laughs> 부족하겠는데? 얍. 됐다. 새로운 칠하기 스킬. 이거. 페인트 절약. 아, 이거 할까? 언젠간 다 찍겠지, 스킬. 하고 한 면만 한 면을 더 칠하고. 이거 바르는 소리가 되게 찰지다. 습착 습착 이런 소리 나. 잠깐만, 멀리서 조금 멀리 걸어가서 보면 벽면 하나랑 여기 이 면만 없애면 되겠다. 이제 어떻게 하는지 조금 감이 잡히네. 아래를 먼저 발라야 되겠다.
이거를 들어 올려서 이제 이쪽으로 다 썼네. 또 사야지 뭐.